에베소서 묵상 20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에베소서 5장 28절에서 33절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주요 묵상 구절은 30절입니다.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제목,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 바울은 아내들에게 몸의 구주이신 주님께서 남편을 너의 머리로 세워주셨으니 남편에게 주께 하듯 순종하라 말했고, 남편들에게는 그리스도께서 몸된 교회를 사랑하셔서 당신을 십자가에 내주시는 사랑으로 사랑한 것 같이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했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신 것은 몸된 교회를 이루는 지체인 우리가 깨끗하고 거룩하여 장차 당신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은 남편의 아내 사랑을 다시 말하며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언급합니다. 28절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이와 같이는 25절을 봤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몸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몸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십자가에 내주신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를 자기 몸같이 사랑하라고 합니다. 즉, 남편들에게 네가 네 자신의 몸을 돌보는 그 방식대로 똑같은 수준으로 사랑하고 돌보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 말은 예수님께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말을 떠오르게 합니다. 사실 사랑은 가정에서부터 시작하여 이웃으로 확장됩니다. 바울은 아내 사랑이 자기 사랑이라고 말하면서 아내와 남편의 연합을 말했습니다.
29에서 30절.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나 몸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고 보호하고 돌봅니다. 바울은 이런 우리의 특성을 말하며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런 사랑으로 교회를 양육하고 보호했다고 하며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 그 사랑을 받았다. 그러니 남편된 너희들은 그리스도처럼 자기 아내를 양육하고 보호하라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결되었고 또 지체들과 결합되어 한 몸을 이루고 있기에 지체를 양육하고 보호하는 일은 결국 자신을 보호하고 돌보는 일이 됩니다. 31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는 창세기 2장 24절의 인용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결혼의 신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내 역시 남편에게 연합되어 있다. 즉, 한 몸이 되었기에 서로에게 필수적인 부분이 되었다. 이런 친밀감과 소속감이 있기에 그리스도는 교회를 사랑하시고 남편들도 아내를 사랑할 수 있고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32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이는 31절을 말한 것으로 감추어진 비밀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친밀하게 연합된 것이 아내와 남편이 한 몸을 이룬 연합에 비유된 것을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통해 이루어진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교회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이며 창조 원리에 의해 이루어진 남편과 아내 관계보다 더 심오하고 놀라운 비밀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비밀 중에 비밀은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구속받은 백성들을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33절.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지금까지 부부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 말했는데 이제 그것을 종합해서 다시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교회된 우리를 위해 주신 것처럼 남편은 아내를 위해 자기 몸처럼 목숨까지 내놓을 정도로 사랑하고 아내도 남편을 존경하며 순종하고 섬기라는 것입니다.
주님, 아내와 남편의 연합처럼 그리스도와 교회가 연합되었고 그 안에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사랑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몸된 교회로 부르셔서 교회를 이루는 지체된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가운데 사랑을 느끼고 경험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함을 또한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 주듯이 신랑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신부된 우리가 그리스도께 복종해야 함을 또한 생각하게 됩니다. 창세전에 저를 미리 아시고 예정 가운데 선택하셔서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저를 우리를 사랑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주님, 그리스도의 몸이신 교회의 지체로 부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가 그리스도와 친밀한 가운데 사랑을 느끼고 경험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함을 생각하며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부르실 때에 알아채고 세미한 음성도 놓치지 않길 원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는 교회로서 그 연합을 더욱 공고히 하는 날입니다. 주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갖기 위해 장소, 시간을 정해 주님을 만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주일 예배와 주님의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주님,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듣는 이마다 그 마음밭에 뿌려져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시길, 선교사님과 그 가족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은혜롭게 그 모든 사역을 잘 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시길, 이 땅에 다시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부흥되길, 그리고 우리 모두 합심 기도하는 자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